안녕하세요, 우도영TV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못했던 민기랑 같이 배드워즈를 해볼 거예요. 내가 반장이지?
나 반장이야.
그럼 오늘은 럭키블럭 듀오로 한번 레이지블레이드 노려볼게요.
오케이.
저는 양치기 소년이고요.
저는 루시아입니다.
야! 아니요! 뭐하세요, 매니저님? 뭐하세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많네요.
민기가 위스퍼를 하기로 했는데 뭐 괜찮아요.
저희는 보라팀을 노릴 겁니다. 왠지 알아서 방비엔 장사가 없습니다.
보라팀 침대 누가 깨죠? 이런 건 내가 깨야지 화면에 다 잘 나와가지고 저가 깨도록 할게요. 싸우는 건 옆에서 관람해주면서. 보라팀 있다고 확 들어와 버리는 거 아닌가? 아니 민기야, 전판에서 있잖아. 누가 자꾸 30씩 체력을 깎아먹는 거야. 숨으니까 체력이 안 까이고. <coughs> 그래서 숨어서 봤더니 제 얼굴에 호박 쓴 애가 공격하는 것 같더라.
아, 잭이야, 걔 잭.
원거리 써?
원거리일걸? 지팡이.
잭은 그냥 독성 호박을 소환해서 터뜨리는 거 아니야?
아무튼 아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역시 센스가 많군. 이래서 저건 민기를 좋아합니다. 센스가 많아요.
벌써 침대가 한 팀 침대가 깨졌군요. 오, lucky block이. 슬라임은 뭘까요?
슬라임이요? 보라팀의 놀이로 가지요. 저기 무방비가 있어요, 앞에.
오, 길 생겼어.
무방비.
길 만들었어.
어떻게 만들 거지? 무방비를 뚫어라. 저는
안돼, 침대 거의 다 깼는데.
아, 이번에는 우리가 길을 이어가지고 정말로 정식으로 인사드리면서 가자고. 어? 나 바위 던지는 무기 얻었어요. 바위를 던졌습니다.
빨리 가자요.
길을 잇고 있어요.
저 그거 없어요.
랑 쳐들어오는데요, 진짜 우리 팀의 박살내로.
괜찮아요. 제가 좀 잘하니까 처리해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그동안 놀고 먹고 자고를 해도 되나요?
네, 자세요.
못 자요. 피곤해서요.
피곤해서 못 자는 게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피곤해서 못 자요.
올라가세요. 비키세요.
저는 그동안 침대를 깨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지금 뭐 하세요? 아, 우리 침대!
이렇게 놔둘 순 없어.
안 돼!
망할.
우리 이제 죽으면 망합니다.
그러시고요.
우리 레이지 블레이드 없으면 가방도 없어.
무적 포션이다.
아니, 나니? 민기야.
무적 포션 먹고 바로 침대 깨러 갑니다.
진짜 무적 포션이야?
어이씨, 뭐야?
닭대가리지.
망할.
아, 닭대가리 우리 집 때도 쳐들어왔어.
다시 할래? 망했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는 영상으로 올리고 다시 하는 영상을 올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